대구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오늘 반월당 동아쇼핑 앞 광장에서 자원봉사자 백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소외된 이웃을 위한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이랜드리테일이 김장김치 칠천 포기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을 후원했고 자원봉사자들은 직접 담근 김장김치를 지역의 소외된 이웃 삼천오백 세대에 전달했습니다. 이천십팔 아름다운 사랑의 합동 결혼식이 오늘 대구의 한 예식장에서 열렸습니다. 법무부 법사랑위원 대구지역 보호복지협의회에서 마련한 이번 행사에서 법무보호대상자 부부 일곱 쌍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시작된 사랑의 합동 결혼식을 통해 지금까지 삼백팔 쌍이 부부의 인연을 맺었습니다. 경북 영천의 유물과 역사 자료를 전시한 찾아가는 역사박물관이 서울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경북의 숨겨진 보물 영천이 주제인 이번 특별전에서는 세계 최초 활자 조판 방식의 상업용 일간신문인 조선시대 조보와 임진왜란 당시 영천성 수복전투의 유물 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내일까지 열립니다.